여러분 안녕하세요, 엔공구. 자, 오늘 끝없는 재미 득템의 재미에 다음 손님, 찾아온 손님 두둥탁. 자, 파인파티클의 카샴푸고요. 카샴푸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백 밀리리터로 되어 있는데 정말 통이 신기하게 생겼죠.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꾹 누르면은 여기 옆에 있는 계량형 보틀에 카샴푸가 이게 착 차고 올라옵니다. 여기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카샴푸가 착 차고 올라오는데 보세요. 짜실 때 항상 요거 반대쪽 뚜껑 여기 있죠, 여기. 여기가 주입구면 여기가 저희가 퇴출구라고 표현을 할게요. 퇴출구 부분을 항상 열어주셔야 이 제품이 올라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오백에서 일 대 천까지 사용 가능하다는데 제가 십팔 리터 버킷 갖고 왔는데 십팔 리터 버킷에 한 이십 밀리리터에서 삼십 밀리리터 정도 넣으면 된대요. 마지막 마지노선 눈금선이 이십오 밀리리터니까 제가 이십오 밀리리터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뿅 이렇게 살짝 누르면 이게 하면서 올라옵니다. 자, 이십오 밀리리터 그대로 넣고요. 이거 계량하기 너무 편하다. 이십오 밀리리터 넣고, 저 가장 궁금한 게 이 샴스터 제품이에요. 샴스터. 이 샴스터 제품, 어, 풍부한 거품을 원하면 십 밀리리터를 넣어라. 그리고 폼과 함께 윤활력까지 높이고 싶으면 삼십 밀리리터 넣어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일단은 이 카샴푸를, 카샴푸만 넣고 한번 우리 안에 들어있는 이 스파이더 가드로 휘적휘적 해볼게요. 카샴푸만 넣어도 아, 벌써부터 향이 훅 올라옵니다. 거품이, 와, 거품이 어마어마해요. 이 정도 카샴푸만 해도 거품이 바로바로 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십 밀리리터를 넣는다. 만약에 사용을 한다면은 여기에다가 샴, 샴스터를 십 밀리리터, 여기가 딱 십 밀리리터거든요. 십 밀리리터 넣고 카샴푸를 짜면 자기 알아서 섞일 거 아니에요. 그죠? 이대로 십 밀리리터 샴스터 한번 부어볼게요. 그대로 다시 한번 섞어볼게요. 이 샴스터는 샴푸의 부스터를 줄인 말로 어, 십 밀리리터를 넣으면은 굉장한 쫀쫀한, 진짜 폼같이 쫀쫀한 거품이 발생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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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근데 확연하게 느껴져요. 이 십 밀리리터 딱 요만큼 넣었는데 바로 느껴져요. 와, 이 섞을 때부터가 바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는 윤활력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삼십 밀리리터를 넣으면 윤활력도 증가가 된다. 이십 밀리리터 더 넣을게요. 아, 이 제품 재밌다. 자, 샴스터 제품 여기 이십 밀리리터 떠넣고요. 짜잔! 이십 밀리리터 넣었고요. 요 그대로 네, 다시 한번 섞어볼게요. 와, 이거는 파인파티클의 계량형 보틀로 되어 있는 이 샴푸랑 같이 쓰면은 어마어마하겠다. 와우. 와우, 여러분들 고압수로 안 했어요. 오직 저, 저는 이거 스파이더 가드 갖고 이렇게 비비기만 했거든요. 진짜 거품은 어마어마합니다. 샴푸 제품, 샴푸에 사용하는 샴푸 부스터 제품이고요. 이 제품으로 한번 본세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품이 어마무시하네. 한번 이거 짜볼까? 이거 윤활력 진짜 좋다. 와, 윤활력 좋다. 여러분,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게 사용하셨던 샴푸들 있잖아요. 이렇게 미트질을 하실 때 사실 이 미트나 패드의 무게 가지고 미트질을 하잖아요. 와, 이거는 뭐 왁스 바르는 느낌이에요. 진짜 윤활력이 어마무시한데? 어, 너무 미끌미끌. 와, 윤활 <laughs> 이게 쓱 올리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와, 윤활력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거품도 한번 짜볼게요. 거품도 좋고요. 내려오시는 속도 보여요? 와, 카샴푸 윤활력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광택 코팅제 바르는 느낌으로 우리 지금 버킷 세차를 할 수가 있거든요. 본세차. 윤활력 너무 좋아요. 자, 앞유리도 그냥 위에서 아래로 이게 쓱 하면 쓱 하고 내려오고, 무게로 내려오는 것도 있지만은 진짜 너무 빠르게 내려온다. 슉! 여러분들 이렇게 닦고 나서 진짜 한번 다시 짜서 보여드릴게요. 아직도 와, 거품 보이세요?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이렇게 본세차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사용했던 카샴푸는 오백 밀리리터 계량용 보틀로 되어 있는 파인파티클의 소프트 폼 샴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계량할 수 있는 계량 보틀이 따로 있고요. 계량하실 때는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퇴출구 부분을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 누르면 보이세요? 꾹 이렇게 올라오죠. 제가 아까 깨알 꿀팁, 꿀팁으로 드렸는데 이렇게 맨 마지막, 지금 이 마지막 마지노선이 이십오 밀리리터 정도 돼요. 여러분들 이십 밀리리터라고 생각하고 맞추시고 진짜 거품만 원하신다 하시면 오늘 같이 사용했던 제품 뭐라고요? 요, 샴스터. 자, 샴스터 제품. 여기에다가 보세요, 여러분. 지금 카샴푸를 이십오 밀리리터 정도 넣었잖아요. 여기에다가 같이 이렇게 넣으세요. 샴스터를. 여기 가득 채우면 삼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샴스터를 같이 넣으신 다음에 따로 계량컵 필요 없이 이 제품 하나 가지고 같이 넣으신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희석이 좀 혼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쉐키쉐키쉐키 해주시면 되고, 그대로 열어가지고 사용하시는 버킷에다가 퐁당 이렇게 하시면 끝나죠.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 없었죠? 자, 엔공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네, 어마어마한 꿀팁들이 쏟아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사용해봤던 우리 샴스터 제품이랑 그 다음에 우리 파인파티클의 오백 밀리리터 계량용 보틀로 되어 있는 샴푸 써봤는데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샴스터로 인해서 윤활력도 어마어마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우리 샴스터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희석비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Pre-wash 있습니다. 카샴푸 있습니다. <laughs> 폼 샴푸 있습니다. 샴스터 있습니다. 자, 가자. <laughs>